익스형 위주로 잡아야겠다.
오빠 하는 거 봐야겠다.
익스 오빠가 싸울 각을 진짜 되면 무조건 싸우잖아.
나 그거 좀 배워보려고. <laughs> 싸우를 제대로 쓸 줄은.
근데 뽀 언니도 싸울 각은 잘 보던데.
아니, 너무 남발할 때가 많았어. <laughs> 솔직히, 막, 내 멋대로 안 되더라고.
<laughs> 근데 언니는 빛광 타이밍을 좀 잘 보였던 것 같아.
오, 이거 광수로 일단 한번 살아가고.
아,
테러시만 본다, 링컨 오빠가. 와,
오,
오, 각성기.
와, 위에서 점프해서 가는 거 뭐야? 어.
서곡에 싸울풀.
안 돼.
아,
오, 쳤다 시켜주면서 드리블 성공.
아, 오빠는 음진을 짠 거 주셨네.
너무 조용한데요?
오, 이거 괜찮은데?
익스 오빠 음지는 무조건 발밑에서 깔던데. 와, 싸울,
음,
오, 싸울.
와.
어,
오, 팀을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연습해주고.
링컨 오빠 테러시 못 잡을 것 같은데.
어, 어?
발차기 맞고. 아, 배마 대결. <laughs> 배마의 자존심 싸움.
빨개졌거든요. 지금 열 받았거든요.
아,
링컨 쪽으로 가주면서.
익스형, 와, 피가.
아. 익숙하나 안 맞힌 것 같은데?
아무도 안 맞. 안 맞아.
기절, 오.
맹구형 뭐해? 허공에 스킬 쓰시는데? 자꾸?
아, 아.
허공 쓰시는 거야.
<laughs>
피가 얼마 잘 주진 않으셨는데.
아,
아, 테러시, 아, 갔다.
발차기.
이걸로 보지 말자.
스킬이 없어, 스킬.
이걸로 보자. 이게 낫지, 보기는.
어.
이거 피니싱.
뒤로 빠져야 되는데, 테러시.
테러시 저거 기상기 안 줬어도 되는데. 포커싱 안 받았는데. 너무 급하게.
오야, 명치, 싸울까지. 되게 잘하는데?
와우. 야.
익스 오빠 잘한다.
그래.
아, 이쪽을 잘하신다.
익스 오빠 계속 돌리시더니, 와.
음.
단기 속성과의
아, 저 맨서 형, 저 감전 노웨이스트 써서 안 되는데. 아깝다.
음.
소복 빠졌고,
와,
빠졌다.
와. 파울을 저렇게 맛.
행진곡 쓰면서 도망가주면서 드림볼 계속 잘해주고 있어.
기절도 없어, 싸울 붙었어?
응.
와.
네트워크
속 써서 바로 진입해버리네, 저 안에.
와, 광시곡 너무 잘 들어갔고, 공방.
75초.
버켓 하나도 안 들어갔어, 지금.
응.
익스현 전용일.
와,
어,
아, 죽는다.
행진곡으로 또 씹었고.
와.
와, 잘 씹는다. 피면을 엄청 활용을 잘하네. 서고, 사울.
죽었다.
아, 익수 형 킬하는 거 봐.
익수 오빠가 진짜 잘한다.
와, 잘하시는데, 엄청?
이거
다운 계속 시키네. 피면으로 엄청 잘 씹는다, 지금.
와, 바로 기자까지 걸어버려.
이렇게 마무리해주면서.
힐 줬는데 안 먹지?
힐 있는지 모를 것 같은데.
<laughs>
이건 오빠랑 민일 오빠. <laughs> 저기 힐 깔았는데. 힐러 간다. 힐 끝났어.
들어가, 어,
<laughs> 못 받고 끝났어.
소곡사울 콤보. 이거 리스폰이 한번 꼬일 것 같긴 한데.
안 꼬일 것 같은데? 익수 형이 광시곡이랑 케어해주는데요?
살아났다.
다 죽을 것 같은데?
잡았다. 가구.
아, 이거 꼬였다. 제대로 꼬였다, 이러면.
이렇게 해주면서 우리 사까지 쫓아왔는데.
와, 더블 피해.
아, 링컨 형 브리핑 받았나 보다. 뒤로 빠지시네, 웬일로.
<laughs>
아, 근데 이거 40초 동안 힐 내기가
웬일로 빠지는데.
40초 동안, 예. 피가 다 풀피여가지고 빨간 팀.
각도 다 빠졌고.
바드에. 테러시가
오히려 싸울
와.
죽겠다.
대박 나면서 헤러시가 죽겠다.
테러시가 죽겠다. 이거 잘못하면.
와,
죽는다.
기절, 아, 맞췄고.
죽었다.
맨서 형 무시하고 포커싱 하죠, 명치 형.
저 피는 잡을 수 있잖아.
저편 잡지.
와, 잘 씹어.
잡았지. 잡았어.
와, 잘한다.
강인함 활용이 진짜 좋다. 아, 없다 다 했고.
와, 잘한다, 잘한다.
명치 또 마음 조급해진다. 끊어줘야 되는데. 경기 액션 감성해.
익수 형 딜.
익수 오빠. 바드딜이, 이렇게, 바드딜이,
와, 딜 봐.
와,
바드딜이야. 30만.
맨서 형 두 배야. 맨서 형 스킬 트리 바꾸셨는데 아직 손에 안 익으셔서 그래. 저 감전 트리를 딜로 쓰면 안 되는데.
뭐 라이징 스피어? 아니면 낙뢰?
바로
낙네요, 낙네.
그러니까 피면까지 있어가지고.
나 들어가서 봐야겠다.
너 사람 바꿔가면서 보고 싶. 나 이거 냅둘 테니까 전체 view로. 근데 명치 오빠네 팀은 첫 판 하고 나면 둘째 판부터 손이 푼 건지.
근데 지금 분위기면 익수 형이 잡을 것 같은데? 이거 링컨 형 아니라 다른 딜러면 더 압도적으로 이길 것 같아.
네, 녹화 중이고요.
아, 링컨 형 잘하시는데 아까 공중에 너무 스킬 쓰시는 거 같네.
아, 초반에.
<laughs>
<laughs>
과연 이번에는 소시지의 힘을 발휘하시. 나 링컨 형 포커싱 봐야지. 재밌네. 링컨 형 그래도 반짝이.
보고 너 숙제하고 갈 거야?
약간 소시지. 머리랑 잘 어울리시.
안 돼, 그거 터지는데. 오.
이 오빠가 서머너 스킬 이게 잘 안 맞으신 거 같아. 그리고 각.
와. 아, 멘탈 잘 들어간다.
와, 각대박 명치가 대박 났다.
와.
고창, 고창. 와, 대박.
완전 뚫렸는데?
기절은 안 들어갔어요.
이거, 각, 대박 났다.
오히려 링컨 형을 버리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신병이.
잡았다. 링컨 오빠 죽는다. 예.
아, 이거 신병까지 풀사되면서. 아, 발차기는 안 맞았지만. 바로 나오자마자 이거 캐치할 수 있으려나?
어, 릭스 오빠.
아, 캐치를 해줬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아, 이상 잘 골랐다.
아, 춥다.
풋다
이상 투따다.
피 없을 것 같아.
스킬이 없긴 한데.
아, 없어. 발짝이 없어.
아, 아니네. 방금 들어갔어. 아.
와, 근데 이런 난전되면은 이거 빡세긴 한데.
테러시 물려나?
테러시 춥다. 테러시, 테러시.
테러사, 테러사
오, 싸움됐다.
와, 익수형 또 이 와중에
도망가, 테러시.
테러시가 살아야 되는데,
투기절.
테러시.
모르시도 떴고,
혼자라서 어떡해.
안 된다.
모르시 떠가지고, 스킬이 없어, 스킬이.
맨소박 봐주, 테러시. 테러사 도망가, 도망가.
아, 대붕 있었는데.
넬라 들어왔다. 나이스.
넬라로 한번 버텨주고.
어, 살았다. 테러시 살았다. 와, 나이스.
대마끼리 싸우고 있거든요.
이거 자존심 싸움.
<laughs>
익수 오빠
익수형 발밑
아,
힐 받아.
나왔어?
하지만, 왼쪽 커버로.
아, 어, 아닌데, 민일 오빠 살았는데?
오, 이거, 링컨 형이, 그, 뭔 스킬이었더라, 찍는 게?
와.
이거였나?
피니시 스트라이크요?
피니시였나? 아, 피니시 스트라이크로 더블 킬 해버렸네.
어, 어렵다.
테러시 일어나지 마. 가만히 있어. 아, 아닌가?
방식 적절하게
와.
와, 대박.
들어갔고.
심포?
아, 익수 오빠가 진짜.
와, 대박.
아, 근데
와.
와.
명치가 잘 해줘가지고 있긴 하거든?
테러시, 도망가, 테러시.
아, 근데 캐럿이 엄청 고통받네.
아, 도와주러 간다, 그래도 오빠가.
캐럿이 아직 아무것도 못하고 있어.
아, 춥다.
잡았다, 키.
아, 대부분 써야지.
테러시 도망가, 이제.
됐다.
나이스.
아,
나이스. 아, 이거까지 잡히면은,
그냥 여기서 테러시를 봐줘야 되는데?
다 되면서,
고창은 안 맞지.
나이스.
안 맞았어.
아까가 아니었군요.
도창 빼고 카운터 들어가지. 모션. 보고 있 나이스. 아.
옷이 활용 잘해줬고. 기절이 까다로워. 명치 스킬 없어.
왼쪽.
<laughs> 도망가지.
링컨 오빠.
저걸 때리고 있어.
<laughs>
스킬도 없으면서. 아, 스코어보드 좀 작게 못하네.
진다, 가기 빠졌어.
명치 들어가나?
되게, 되게 <laughs> 비등비등하네.
맞았다. 방금.
아, 링컨 오빠 살아야 돼.
야, 잡아야 돼, 잡아야 돼.
링컨 싸울 빗나갔고.
아, 아,
기절 시켜주면서,
아, 익수 오빠.
오빠, 익수 오빠 살려야 돼.
이렇게 숫자.
들어가다가 테러시한테.
아, 윈일 오빠 일어나준다.
있었는데 아꼈구나. 방충 저것도. 기절. 잘 해줬고.
광시고.
기절이다. 테러시, 아, 끊었어.
간격이 괜찮아가지고 지금 이제 대붕 돌아오거든요? 바로 대붕 써서.
광시고로다가, 아니, 광시고가 아니라, 핑링으로다가 하는 건가?
기절.
아, 여기서 이게 끝나고가 문제인데.
와, 발밑에서.
테러시, 테러시. 살았다. 살았다, 이거.
레드팀 끊어주는 거.
있어, 오빠 봐줘야 돼.
아, 테러시 죽겠다.
안
살았다, 살았다.
이거 근데 모르겠다. 피가,
잡았어.
아,
테러시 죽었어.
윈이형이랑 익성 피가. 아니야, 윈이랑 익성 피가 너무 없.
있어, 오빠, 있어, 오빠. 어,
이게 죽었다. 아, 이거 끝났다.
아, 우세까지 떠가지고 이거 사실상 레드팀이 가져갈 것 같은데?
미니로 피가 너무.
이등박샷 트프 안 주셨는데?
아, 이거 안 보여요.
아니야, 배트포 안 보여.
아, 안.
아, 안 보임.
완전 버그 때문에.
근데 여기서 빼줘야 되는 거 아닌가? 굳이 들어가야 되나?
이미 지고 있어가지고, 아, 레드팀이?
아니,
아, 그러니까 빨간 팀?
근데 어차피 피 많아서
레드 팀? 피가 많아서 들어가는
아,
굳이 안 빼는 것 같은데. 와, 집요 괴롭힌다. 근데 이번 판 명치가 훨씬 잘했다.
아,
그 초반
거. 아.
이번에 초반 그게 진짜 컸어요.
힘싸움이 엄청 컸어. 아, 명치 52만 넣었네.
명치 오빠 들려온 것 봐.
초반에 말렸어. 각 때문에.
나,
네,
고창도 잘 들어가고,
와, 52만.
기절에,
와.
테러시가 많이 맞아.
테러신 계속 물려가지고,
고통받았네, 고통받았어.
지금 누워있어서.
이거 초반 워로드랑 배마각이 대박.
각이 너무 잘 들어갔어. 기절에 콤보로 들어가면서 고창까지.
나 이 컴퓨터 시간 곧 끝나는데. 이걸로 보면 돼, 보는 거니.
그래, 이걸로 봐. 나 숙제 집에 가서.
익수형이 위쪽 팀이었나?
자, 내가 할게, 너.
그죠? 금방판? 맞구나.
금방 그 우측에서 하셨어요, 익스 형님.
아, 피곤하다. 답답해요. 이거 딱 보면 꺼지겠다, 아마. <laughs>
야, 여기 치면 안 보이지? 이제 안 들어와 있는데. 쟤 그냥 그걸로 보는 것 같은데? 인터넷으로 <laughs> 보는 것 같은데? What?
3경기.
와, 근데 저 가경계가 진짜 대박이긴 하다. 워로드 각이.
그니까.
워로드 각이 기절 판정으로 돌아와서.
기절이 되게 좋은 상태 이상이라 명치각까지 다 맞았어. 무슨 명치는 뭐 판마다 옷을 바꾸는 거 아니야? 옷을 또 바꿨네? 쌤 약간 대회 체질이어가지고 카메라 안 잡아주면 잘 못하시네? 카메라 좀 잡아줘야 돼.
<laughs>
계속 레드팀 위주로 잡아주다 보니까 전방판 안 잡아줬더니 명치가 시계 물었거든?
어, 들어간다.
일단 씹어주고
새로씨, 대붕이라.
명치 오빠 오마라.
원자 한번 빠져준다. 여기서.
잘했다.
오.
와, 저거.
견제 좋아.
와, 정신과 잘.
아, 캐치 당했다 명치. 아, 근데 넬라? 넬랐다. 엄청 좋았다.
오.
여기도 윈일령이 투타 당하면서 각성기.
헐, 진짜.
아, 이번에 누워있어서 기절 아무도 안 돼.
아, 가자.
일어나는 거 보고 썼어야 돼.
가간, 안으로 들어갔다.
아, 힐형 잘 들어갔고, 와.
와, 싸움.
LC도가 있어가지고 딜은 비슷하게 <laughs> 딜은 비슷하게 넣었어.
때리고 있는데, 비닐 오빠 피가 너무.
딜은 비슷하게 들어갔어. 오, 아데스네. 버섯도 지금 미쳤거든요.
와, 아우.
폭주해가지고. 폭주 끝났나?
와.
끝났다.
익수오빠 물었다. 익수 위니로 오빠.
있어.
와.
아,
아니야, 잡았어.
아이고.
대박 싸움.
필요 없어, 필요. 아, 이거
아, 와, 힐형.
아, 잡았어.
이건 잘 씹어졌다.
아, 넬라님도 있었나?
아.
넬라에다가 금방 쏘셨.
근데 물려서 스킬이 없어서 준 것 같은데?
맞아, 스킬 캔슬로 막은 것 같아.
죽으면은 리스폰이 꼬여가지고.
진짜 말이.
와, 기절 너무 까다로워, 저게. 당해보니까.
아우, 오빠 걸렸다. 그대로.
나 잘 막았다. 이코너. 도망가라.
왼수 형 라차 안 쓰는구나.
아, 고통받는 테러.
링고 오빠 테러시면 보네.
테러시 고통받는 거 봐.
<laughs>
테러시 어떡해.
<laughs> 불쌍해 죽겠네.
테러시 신속 빨라서 근데 붙으면 도망갈 수 있는데.
어떻게 하냐. 다운 또 당했어.
도망가라.
근데 명치가 다 잡아줬어.
근데 위닐 오빠 혼자 남았다.
이거 캐치하면, 아, <laughs> 서로 기절.
근데 피가 많아서.
<laughs>
넬라 빠졌고.
살짝 빠져주면은 블루팀이 체력
아, 지금.
와, 링컨 형.
관리가.
우와.
발차기 빠졌고, 명치 형.
엘씨랑 싸우는데.
아, 근데 블루팀이 각이 두 개 있어가지고 각을 어떻게 쓰느냐 싸움 같은데.
심포도 남았어요.
근데 한 개다.
심포는 죽일 수 없는 거라 의미가 없나?
아, 싸울.
터진다, 터진다.
심포다.
어,
와,
아, 바그론이
흠퍼.
아야, 심포 들어왔다.
잘 안 들어가가지고.
바그론이 날라갔다.
와, 타이밍 좋다.
테러시 도망가.
응, 물렸어.
불쌍해, 불쌍해 죽겠네. <laughs>
테러시 어떡하냐.
<laughs> 빨려 들어갔어, 어떡해.
어떡해.
수면 스킬이 없어.
면성 지지.
나야. 피할 수가 없다.
바질이라도 쓰지.
와, 여기서 힐.
아, 대붕 써,
아, 테러스, 테러스. 도망가.
살았다, 살았다, 아,
대붕. 대붕 써. <laughs> 대붕.
아니야, 살았어. 아직 살았어. 도망가.
대붕, 대붕. 나이스, 나이스.
도망가, 도망가. 살았어, 살았어.
방출 돼.
도망가.
아, 대붕 빠졌다, 이제.
아, 명치 오빠 각 날렸어.
와, 공 날렸다.
명치 형 빨고.
마결, 마결.
아,
명치 오빠 각 날렸어.
고통받는 거 봐.
아, 오.
아, 이거 한 번에
아.
명치 빠져나갔네.
휩쓸려버리면서 리스폰이 꼬여버렸다.
명치 오빠 도망간다, 근데.
근데 이거 스킬이 없는데? 오, 나이스.
팀 살아나니.
물렸는데 다 나왔네.
와, 다 나왔다.
오히려 익스형 노려주면 성공? 아, 근데 잘 도망가, 잘 도망가.
안 돼, 그거 안 돼.
페러시.
아이고, 테러시 어떡하냐.
<laughs> 넬라.
지금 페롯이 맞은 피해량 제일 많거든.
이게 두드려 맞았어.
도망가, 도망가. 안 돼, 안 돼.
아이고, 테러시 또 물렸어.
아이고.
아, 명치 오빠 떨어졌다.
근데 명치가 구해줬어, 한번.
그래, 넣어, 거기다 넣어. 붕대에다 넣어.
숫자 시켜주면서.
오.
아, 까비.
짠.
아, 테러사.
아, 이 오빠 진짜 테러시 오빠.
테러사 잡혔다.
아.
와, 한층 끊어버렸다.
아이고야. 아, 왼쪽 바, 어우.
그래서 명추, 멘수 오빠한테 가, 멘수 오빠.
음.
안 돼.
아, 손 쳤죠.
테러시 누가 항상 달라붙어 있는데?
저거 디지코로 안 쓰시는 것 같다, 링컨 오빠.
아니야, 안 맞은 거야.
걸렸어. 안 돼, 테러다,
아이고. <laughs> 테러시 불쌍해 죽겠다.
레드팀 승리. 테러시가 엄청 고통받으면서
아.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 수고.
수고하셨어요.
와, 링컨 형 딜 봐.
아, 테러시 받은 피해량 봐.
너무 무섭다.
받은 피해량으로 노란색 찍어서.
40 다 모았네.
우리 막내.